안녕하십니까, Grammar King입니다. 오늘은 아홉 번째 강의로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 시제, 태에 대해 설명할게요. 강의에 앞서 영어 속담 3개를 하고 갈게요. A disease known is half cured. 무슨 병인지 알게 되면 반은 치유된 셈이다. A dog which barks much is never good at hunting. 같은 뜻으로 The worst wheel of the cart makes most noise. 빈 수레가 요란하다. 사람은 속에 든 것이 없어 잘 알지 못하는 사람이 아는 체하고 더 떠들어댄다는 소리죠. A drowning man will catch a straw. 물에 빠진 사람은 지푸라기라도 잡는다. 곤란한 상황이 발생하면 뭐라도 있는 거라도 붙잡으려 한다는 뜻이죠. 오늘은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에 대해 설명할게요. 우선 의미상의 주어가 무엇인지 살펴볼까요? 일반적으로 주어는 동사를 행하는 주체입니다. 그럼 의미상의 주어도 동사를 행하는 주체를 표현하기 위해 쓰는 것이겠죠? 하지만 의미상이라는 추가적인 단어를 쓰는 이유는 동사가 아닌 준동사의 행위 주체를 표현하기 위한 것이에요. 준동사에 해당하는 to부정사, 동명사의 행동 주체를 표현하기 위한 것이 바로 의미상의 주어가 됩니다. 그러니 to부정사와 동명사 각각 의미상의 주어를 데리고 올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의미상의 주어를 데리고 올 경우 구분을 위해서 전치사를 활용합니다. For 목적격 또는 of 목적격을 활용해서 써주면 되는데요. 우선 for 목적격을 사용하는 예문을 볼까요? It is 난이 형용사 플러스 for 목적격 플러스 명사적 용법. 예문을 보면 It is difficult for him to lift the stone. 그가 그 돌을 들기는 어렵다. 난이 형용사에 해당하는 difficult, 어려운 형용사가 앞에 있을 때 for 목적격이 to 부정사 앞에 오게 됩니다. It is 판단 형용사 플러스 for 목적격 플러스 명사적 용법. 예문을 보면 It is natural for her to be proud of her son. 그녀가 그의 아들을 자랑스러워하는 것은 당연하다. 여기에서 판단 형용사 natural, 당연한이 있을 때 for 목적격이 오게 됩니다. 또한 It is impossible for me to please him. 내가 그를 기쁘게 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판단 형용사 impossible, 불가능한이 있을 때 for 목적격이 오게 됩니다. 그러나 I am impossible to please him은 가능하지 않습니다. 위에서 설명했듯이 의미상 주어는 준동사의 행동 주체를 표현하는 것으로 문장에서 보면 원래 의미는 불가능한 건 내가 아니고 그를 기쁘게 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이므로 어법에 안 맞는 문장입니다. He is impossible for me to please는 올바른 문장입니다. 이른바 부정사의 묘미로 의미상의 목적어가 주어 자리에 오는 것은 가능합니다. It is 명사 플러스 for 목적격 플러스 형용사적 용법. 예문을 보면 It is time for you to go to bed. 잘 시간이다. 명사 time 다음에 for 목적격이 오고 to go to bed가 time을 수식하는 한정적인 형용사적 용법이 됩니다. 주어 플러스 동사 플러스 for 목적격 플러스 부사적 용법. 예문을 보면 I stepped aside for the fat lady to pass. 나는 그 뚱뚱한 아가씨가 지나가도록 옆으로 비켰었다. 일반동사 stepped가 다음에 for 목적격이 오고 to pass가 지나가도록의 목적의 의미를 나타내므로 부사적 용법이 됩니다. 성질 형용사 플러스 of 목적격. 사람을 주어로 했을 때 의미가 통하는 성질 형용사는 of 목적격이 오고 그 외에는 for 목적격이 옵니다. 성질 형용사의 예를 들면 bad 나쁜, brave 용감한, careless 부주의한, childish 유치한, clever 영리한, crazy 미친, foolish 어리석은, generous 관대한, good 선량한, impudent 무례한, mean 비열한, naughty 장난기 있는, polite 예의 바른, rude 무례한, selfish 이기적인, sensible 불리한, sensible 분별 있는, spiteful 심술궂은, stupid 멍청한, wicked 사악한. 예문을 보면 It was cruel of you to punish her so severely. 그녀를 그렇게 심하게 처벌하니 너는 참 잔인했다. 참고로 he was wise to cheat. 의미상의 목적어는 주어 자리에 올 수가 없습니다. 이를 바꿨으면 It is wise of you to cheat him. 그를 속이는 것은 현명하다. 의미상의 주어를 생략할 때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주절의 주어와 같을 때 예문을 보면 I wish to call on you on Saturday. 토요일에 너를 방문하고 싶다. 주어 I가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됩니다. 일반인 we, you, they, people 등이 의미상의 주어일 때 예문을 보면 It is wrong to tell a lie. 거짓말하는 것은 잘못이다.
To tell 앞에 일반인의 의미상의 주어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문장의 목적어와 일치할 때도 의미상의 주어를 생략하게 됩니다. 오형식 문장을 예를 보면 I advise you to give up smoking. 담배를 끊기를 권한다. You가 문장의 의미상의 목적어가 됩니다. 참고로 사형식 문장에서도 의미상의 주어를 쓸 수가 있는데요. 예문을 보면 I promise you to give up smoking. 나는 너에게 담배를 끊겠다고 약속한다. 여기서 주어 I가 의미상의 주어가 됩니다. 의미상의 주어가 문장 속에 포함될 때도 생략되게 되는데요. 예문을 보면 His purpose is to pass the examination. 그의 목적은 시험에 통과하는 것이다. 여기서 his의 소유격이 의미상의 주어로 문장 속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독립부정사일 경우에도 의미상의 주어를 생략하게 되는데요. 독립부정사라는 말은 독립적으로 쓰이면서 문장 전체를 꾸민다는 뜻이죠. 예문을 보면 To be plain with you, I cannot make out your meaning. 솔직히 말해서 나는 너의 뜻을 이해할 수 없다. 여기서 독립부정사는 to be plain with you가 됩니다. 독립부정사의 유형에 대해서 독립부정사의 다양한 유형을 보겠습니다. To do one justice. 뜻이 같은 동의어로 to do justice to one, to give one justice, to give one one's due, to give one one's due. 공정히 평가되면이라는 뜻이고 not to speak of 같은 뜻으로 to say nothing of 같은 뜻으로 not to say nothing of, not to say anything of 같은 뜻으로 not to mention 같은 뜻으로 let alone 무엇은 말할 것도 없이라는 뜻입니다. To make a long story short 같은 뜻으로 to be short 같은 뜻으로 to be brief 같은 뜻으로 to bring the story short 요약하면의 뜻입니다. To be frank with you 동의어로 to tell the truth 동의어로 to be sincere 동의어로 to speak frankly 솔직히 말하면이라는 뜻입니다. To return to my subject 동의어로 to change the subject 말을 바꾸면. Lucky to say 다행히도 not to say 뭐뭐라고 말할 정도는 아니지만 to say the least 동의어로 at least, 적어도, to come to the point, 요컨대, to begin with, 동의어로 to start with, 우선, to speak, so to speak, 동의어로 as it were, 말하자면이라는 뜻입니다. Strange to say, 이상한 일이지만, to conclude, 결론적으로. 다음은 부정사의 시제에 대해 설명해 줄게요. 부정사는 준동사이므로 술어 동사와의 관계에 따라 시제가 결정되는데 여기서 두 가지 형태가 존재하는데 단순 부정사와 완료 부정사입니다. 단순 부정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술어의 시제와 일치하는 예문을 보면 He think her to be honest. 그는 그녀가 정직하다고 생각한다. 이를 복문으로 바꾸면 He thinks that she is honest. Thinks의 현재 시제와 that절 이하의 종속절 시제 is가 현재 시제로 시제 일치가 되고 있습니다. 술어의 시제보다 미래인 경우의 예문을 보면 I expect you to succeed. 나는 네가 성공할 거라고 기대한다. 복문으로 바꾸면 I expect that you will succeed. 주절의 expect의 현재 시제와 that절 이하의 will succeed의 미래 시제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완료 부정사에 대해서 설명해 줄게요. 완료 부정사는 술어의 시제보다 과거인 걸 말합니다. 첫 번째로 일반 동사일 때를 예문을 보면 He regret to have spent the money. 그는 그 돈을 쓴 것을 후회한다. 이를 복문으로 바꾸면 He regrets that he spent the money. 여기서 주절의 regrets는 현재 시제이고 that 이하는 spent 과거 시제가 오게 됩니다. 완료 부정사는 have 플러스 과거 분사 형태로 오게 되는데 복문으로 바꿨을 때는 과거 시제로 바뀌게 됩니다. 다음은 미래 소망 동사일 때 완료 부정사를 쓰는 경우가 있는데요. I hope to have seen the show. 나는 그 쇼를 보고 싶었지만 못 봤다. 미래 소망 동사의 과거형 플러스 완료 부정사는 대과거에 이르지 못한 사실을 말합니다. 이를 복문으로 바꾸면 I hope that I had seen the show. I had hoped to see the show. 나는 그 쇼를 보고 싶었지만 못 봤다. 미래 소망동사 과거 완료 플러스 단순 부정사는 과거에 이루지 못한 사실을 말합니다. 이를 복문으로 바꾸면 I had hoped that I should see the show. 시제에 대해서는 앞으로 강의할 예정인데 그때 세부적으로 다시 설명해 줄게요. 다음은 부정사의 태에 대해 설명해 줄게요. Blame, let, lent 동사는 능동형이 수동으로 의미할 수 있습니다. 예문을 보면 He is to blame for the failure. 그는 실패에 비난을 받는다.
여기서 to blame이 수동의 의미입니다. His house is to let. 이 집은 세놓기로 했다. To let도 to be let이라는 같은 뜻으로 수동의 의미를 가집니다. 이상으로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 시제, 태에 대해 강의하였고 다음 시간은 to 부정사의 부정, 분리부정사, 대부정사에 대해 강의할게요. Goodbye!